올해 미국 대선은 미국 정계에서 전례 없는 정치적 도박이라고 할 수 있다.
머스크와 트럼프의 앞날과 운명이 모두 걸려 있다. 대선 승부가 생사를 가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금까지 미국에는 총 46명의 대통령이 나왔다. 이 46명의 대통령은 누계로 91건의 죄명을 선고받았다. 트럼프가 그중 91건 즉 전부를 차지했다. 트럼프는 힘든 선택을 해야 한다. 백악관이냐 아니면 감옥이냐가 걸린 일이다. 왜냐하면 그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다. 만약 판결을 받게 된다면 700년이 될 것이다. 머스크도 이번 선거에 모든 걸 걸었다. 머스크는 투자 감각이 뛰어난 사업가이다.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양쪽으로 베팅했고 오바마 시대부터 다른 실리콘밸리 거물들과 마찬가지로 모두 민주당에 기울었다. 하지만 2021년 바이든이 집권한 이후 머스크와 민주당의 관계가 급격히 악화되었는데 그 이유는 세 가지 측면에서 비롯되었다. 첫째는 개인적인 원한 관계, 둘째도 개인적인 원한 관계, 셋째도 개인적인 원한 관이다. 첫 번째 개인적인 원한은 머스크의 장남이 민주당이 허용한 법의 성전환 수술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머스크는 민주당에 엄청 불만을 품게 되었다. 머스크의 아들은 16살에 에스트로겐을 주사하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이 아이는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 회의를 갖기 시작했고 성전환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다. 머스크는 이전에도 트랜스젠더를 지지했고 또한 이것이 인간의 자유라고 생각했지만 자신의 아이에게 일어났을 때 그는 아이의 성전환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화가 치밀은 그는 당장 회사의 트랜스젠더 전부를 해고시켰다. 이것은 그들이 민주당의 주장들을 지지하는 것은 자신과 상관이 없는 것일 때뿐이라는 것이 드러났다. 일단 자신의 발등에 불 떨어지면 누구보다 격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우리나라의 트랜스젠더 지지자들에게도 묻고 싶다. 당신의 자녀가 그런 선택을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요? 우리 후손들을 위해 우리는 트랜스젠 등 극단적인 사상을 단호히 배격해야 한다. 몇 조의 재산을 갖고 있다 한들 아들의 성전환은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사실이 되었다. 첫 번째 개인적인 원한, 그것은 민주당이 자신의 가족을 해쳤다는 것이다. 두 번째 개인적인 원한은 민주당이 자신의 사업을 타격했다는 것이다. 이것은 2021년 바이든이 집권한부터 시작해서 민주당과 공화당의 크게 다른 주장은 기후 이슈와 에너지 이슈이다. 민주당은 신에너지 발전을 주장하고 파리 기후 협정 복귀를 주장한다. 이것이 머스크가 민주당을 지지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이다. 바이든은 집권 직후 1,000억 달러의 전기차 보조금 프로그램과 차량 최고 4,500달러의 세금 우대 프로그램을 내놓았다. 그러나 이 두 보조금은 모두 테슬라의 몫이 없었다. 2021년 8월 바이든은 신에너지 자동차 정상회의를 열어 GM, 포드, 캐딜락, 빅4를 포함한 차량 회사들을 초대했다. 그러나 머스크와 그의 테슬라는 초청을 전혀 받지 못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요 원인은 줄을 잘못 선 데 있다. 테슬라의 대두로 3대 자동차 그룹은 엄청난 위기를 느끼게 했다. 테슬라는 미국 전기차의 75% 점유율을 차지했다.
반면 다른 3대 거물인 GM은 1.5%, 포드는 1.3%를 차지했다. 새로 조직된 스텔란티스는 회의 참석 당시 미국에서 전기차를 한 대도 팔지 못다. 바이든의 계획대로 2030년까지 미국 전기차 비중을 50%까지 끌어올린다면 테슬라는 자동차 업계의 거물로 성장하게 될 것이다. 문제는 테슬라가 뜻밖에도 중국 상하이에 공장을 세우고 공급량도 거의 전부 중국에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미국 3대 자동차 거물과 전미 자동차 노동자 연합에 있어서 테슬라는 강력한 라이이다. 원래 기업 수익이 좋지 않는데 운영에 미스가 생기면 전부 죽는다. 바이든은 반드시 전통 자본가와 신형 자본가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 자동차 노조가 100만 선거표를 쥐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은 결국 전통 자본가의 편에 서기로 선택했다. 머스크는 민주당과 결별하기 시작했다. 트윗을 통해 불만을 표출하고 민주당 정책을 비판했다. 바이든 행정부는 머스크를 압박하려 했다. 머스크는 바이든에 의해 벼랑 끝으로 몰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머스크는 민주당과의 이러한 악연 때문에 2021년 12월 테슬라 본사를 민주당의 본거지인 캘리포니아에서 공화당의 본거지인 텍사스 오스틴으로 옮겼다. 그리고 머스크는 개미가 이사하는 방식으로 트위터 지분을 계속 늘리는 또 다른 계획을 시작했다. 트위터 지분이 점점 많아짐에 따라 머스크의 발언의 척도도 점점 커졌다. 2022년 2월 22일에 머스크는 바이든이 테슬라를 무시하고 GM이 전기 자동차 산업을 선도한다고 잘못 공언했다고 바이든을 공격하기 시작했다. 실제로 테슬라는 3일마다 1만 대를 생산했지만 GM은 1분기에 26대만 생산했다. 5월 19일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민주당과 결별을 선언했다. 트윗에서 그뜻 민주당은 분열과 분노의 정당으로 전락하여 더는 지지할 수 없다고 글을 남겼다. 민주당의 더러운 짓거리들을 한번 나열해보자. 여론 먹칠과 스캔들 조작, 육체적 소멸, 반독점 조사, 정치 조작극, 방호비 납부를 독촉해야 할 때 반독점 조사를 한다. 정치 헌금을 내면 없었던 일처럼 지나가 버린다. 몇 달 후 그는 트위터를 완전히 사버렸다. 그가 트위터를 구매한 이유는 정치 권력 때문이다. 첫째, 그는 여론을 통해 정치를 좌우할 수 있고, 둘째, 그는 자신의 정치 대변인을 지원할 수 있다. 머스크의 능력과 실력에 비추어 볼 때 그는 대통령이 될 잠재력이 있다. 다만 애석하게도 그는 남아프리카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미국 법률에 따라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없다. 머스크의 첫 번째 개인적인 원한은 민주당이 자신의 가족을 해친 것이고, 두 번째 개인적인 원한은 민주당이 자신의 사업을 타격한 것이고, 세 번째 개인적인 원한은 노골적인 돈이다. 2013년 머스크와 테슬라 이사회는 새로운 이윤 배분 계획을 세웠는데, 머스크가 2018년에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500억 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다면 이사회에서 많은 주식 인센티브를 받게 될 것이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5년 동안 아무런 보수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2018년에는 머스크가 도전에 성공하여 주식 인센티브를 받게 되었고 이후 그는 이사회의와 두 번째 도전 협약을 체결했다. 머스크가 시가총액을 6,500억 달러로 끌어올리면 3.3억 주의 막대한 인센티브를 받는다. 2021년 11월 테슬라 시가총액이 조 달러를 돌파했다. 약정에 따라 머스크는 3.3억 주 시가 약 900억 달러를 받게 된다. 그러나 이때 머스크의 골칫거리가 갑자기 닥쳤는데 그가 회사의 돈을 너무 많이 가져간다고 소액 주주가 델라웨어 법원에 그를 고소했다. 델라웨어는 바이든의 고향이자 민주당의 본거지이다. 이곳의 판사는 그의 수입이 너무 높다고 판단하여 그의 패소를 확정하고 회사와의 계약 무효를 선언했다. 이 일로 인하여 머스크는 화가 극치에 도달했다. 3.3억 주는 어떤 개념일까요? 시가 최고가로 아닐지라도 최소 750억 달러를 쥘 수 있는 기회였다. 한화로 100조가 넘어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다. 런 큰 손실을 당한 머스크로서 어찌 민주당을 미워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머스크는 가정, 사업, 금전, 재산 이 세 개의 개인적인 원한을 바탕으로 재산과 목숨을 걸고 민주당과 맞서려고 트럼프를 미친 듯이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속한 공화당은 전통적인 에너지를 지지하고 전통적인 연료차를 지지하는 배후에는 석유 이익 집단이 있다. 하지만 민주당과 맞서기 위해서라면 당신이 전기 자동차를 지지하지 않더라도 나는 당신을 지지한다. 트럼프의 후원자들 중에서 머스크는 가장 관대하고 전반적으로 후원하였다. 자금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선거 유세에 나오고 또 자신의 트윗을 통해 언론을 활용하여 선거를 도와 뉴스만 보면 마치 머스크가 출마하는 것 같다. 자금 방면에서 머스크는 이미 거의 1억 5천만 달러를 썼고 게다가 머스크의 IQ는 매우 현실적이며 돈은 칼날에 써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는 선거의 초점을 펜실베니아주로 정했는데 그것은 그 주가 선거에 흔들리는라고 불리기 때문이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먼저 미국의 선거 제도부터 이해해야 한다. 우리는 미국이 소위 민주주의와 인권을 전 세계에 널리 보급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가는 곳마다 풀도 자라지 않더라도 1인당 1표의 직선을 추진해야 한다. 그러나 실제 미국의 선거 방법은 직선이 아니라 선거인단 제도를 채택하여 간접 선거를 한다. 이른바 선거인단 제도이다. 만약 후보자가 그 주에서 이기면 그 주의 모든 선거인단 표를 얻는다. 간단히 말해서 두 명의 주요 후보들이 전국 50개 주에서 50회 대결을 치르는 것과 같다. 각 주마다 서로 다른 득표수가 있다. 두 명의 후보들이 그 주에서 대결을 치르는데 승자는 그 주의 모든 득표수를 획득하고 패자는 득표수가 0이 된다. 결국 모든 득표가 누적되면 결국 최종 득표수가 된다. 각 주의 득표수 선거인단은 어떻게 나오는가? 대체로 인구에 따라 전국적으로 총 538장을 분배한다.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캘리포니아이다. 그래서 캘리포니아는 205개의 득표수 54개의 선거인단을 가지고 있고 알래스카는 3개의 득표 3표에 불과하다. 이 50개 주 중 공화당과 민주당은 각각 자신의 전통적인 지역을 가지고 있다.
즉 안정적인 득표지를 가지고 있다. 또 일부 주는 양측이 팽팽하게 맞서서 큰 변수가 존재하는 것은 누구도 확신할 수 없는 스윙주라고 불린다. 일반적으로 흔들리는 주는 각 후보들의 쟁탈의 초점이다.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많은 정선된 자원을 흔들리는 주에 투입한다. 한마디로 흔들리는 주는 통일전선의 가치를 어떻게 보느냐에 달렸는 어느 쪽이 높은 가격을 제시하느냐에 달려있다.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는 민주당의 봉어지로 거기 억울하게 대량의 자금을 투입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공화당도 마찬가지 큰 희망을 갖지 않기에 큰 자원을 투자하지 않는다. 사실 자신들만의 텃밭으로 된 주들은 거의 일당 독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러한 현상도 결국 자연 선택의 결과라고 생각한다. 민주당 팬들은 자연히 캘리포니아에 모이게 되고 선거는 자연히 민주당이 이기게 된다. 대마초 애호가와 불법 이민자들은 자연스럽 캘리포니아로 갈 것이다. 물론 캘리포니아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연히 마리화나와 불법 이민자에 대해 어느 정도 용인해야 한다. 그러한 것들을 견딜 수 없는 사람들은 일찍 도망친다. 이번 대선은 여전히 관건적인 흔들림주의 표 승부를 결정한다. 예를 들어 펜실베이니아 주는 선거인단 20표를 가지고 있다. 상황이 초조한 상황에서 누가 이 20표를 따면 누가 기본적으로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펜실베이니아의 형태도 난관이다. 펜실베이니아인 수만 명, 심지어 수천 명이 미국대의 흐름을 결정한다고 말할 수 있다. 그래서 미국 민주주의도 상당히 우스꽝스럽다. 이 수만 명 또는 수천 명을 좌우하는 것은 수십 명의 억만장자가 후원하는 선거 자금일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머스크는 하루에 무작위로 100만 달러를 누군가에게 지급하면서 선거운동을 벌였다. 핵심 경합주인 펜실베이니아의 어떤 사람에게 현찰을 주면 트럼프를 지지하는 미국 정치행동위원회의 희망서에 서명해야 하는 조건이 있어야 한다. 100만 대상 외에도 머스크는 참여상을 설정했다. 당신이 탄원서에 서명하기만 하면 머스크는 당신에게 47달러의 상금을 준다. 만약 당신이 어떤 할머니를 끌어들여 서명하게 한다면 47달러를 더 받을 수 있다. 텃세주의 장점은 지역 정책의 안정성이다. 텃세의 또 다른 단점이 있는데 그것은 연방정부로부터 외면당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노스캐롤라이나주는 올해 두 번의 해리케인으로 사망하고 실종된 사람이 1000명을 넘었는데도 전통적인 보수당 공화당의 지역이기 때문에 민주당은 재난구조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았다. 이치는 간단하다. 어차피 재난구조를 해도 당신의 표를 바꿀 수 없다. 그것은 차라리 중요한 때를 막론하고 머스크가 나서서 새로운 체인 통신을 제공하고 헬리콥터를 보내 구조하는 것이 낫다. 머스크는 민주당의 방해를 받아 불법으로 재난구조를 했다. 머스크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민주당은 그를 뼈에 사무치 미워한다. 만약 트럼프가 선거에서 패배한다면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할 것이다. 그의 끝은 아마 상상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는 이 점을 잘 알고 있다.
10월 7일 머스크는 미국 프로그램 진행자 칼슨과 인터뷰를 했다. 칼슨은 그에게 트럼프가 선거에서 패배하면 어떻게 될까? 머스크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 나는 끝났다. 그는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이어서 만약 실패한다면 그는 무궁무진한 재앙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다시는 아이를 볼 수 없을 것이고 아마도 누군가가 그에게 복수할 것이다. 사실 위험은 그에게 접근하고 있다. 10월 28일 머스크는 필라델피아 검사에 의해 기소되었다. 그에게 하루에 100만 달러를 지급하는 것은 불법 복권 경영죄라고 이상한 딱지를 씌웠다. 필라델피아는 민주당의 지역 중 하나이다. 법원이 그의 출두를 요구한 것은 사실 그의 유세 작전을 방해하는 것이다. 머스크는 변호사팀을 통해 사건을 연방법정으로 이송할 것을 요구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집권하면 특별 사면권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의 제안이 연방법원에서 거절당하여 계속하여 필라델피아 지검에서 심리를 받게 되었다. 이것은 머스크가 일단 유죄 판결을 받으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를 사면할 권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대통령은 연방 죄명만 사면할 수 있다. 민주당은 어떻게든 머스크는 넘어뜨리고자 한다. 머스크는 이제 한 가지 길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것은 어디로 도망치는 것일까요? 그것은 중국이다. 그는 베이징에 이미 저택을 미리 샀다고 한다. 전반적으로 트럼프의 움직임은 나쁘지 않다. 하지만 민주당이 투표용지를 나누는 등 여러 가지 수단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선거구에 손을 대 트럼프에 유리한 선거구에서 투표소를 적고 멀리 만들었다. 트럼프 유권자들에게 장애물을 만들 트럼프에게 한 표를 던지려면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 그들은 잘못하면 포기하거나 결국 미간에 직접 무효화한다. 결론적으로 올해 대선은 머스크와 트럼프에게 승부와 생사를 결정하는 도박이다. 결국 머스크는 이 도박에서 승자가 되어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되었다.